마침내 심연에 닿았군. 루테란은 잘 있던가? 그도 너만큼이나 재밌는 인간이지. 무슨 짓을 해도 자신은 카제로스를 죽일 수 없다는 절망에 함몰되지 않고, 그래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에 집중했으니까. 너는 어땠지? 절망했나? 아니면 새로운 전투에 대한 기대? 아, 이 사태를 일으킨 카제로스에 대한 분노 역시 있겠군. 뭐든 좋아. 마침내 카제로스는 온전하게 부활하였고, 아크라시아의 연합군은 패배하여 흩어졌다. 하지만 겉으로 보이는 승패는 이제 중요하지 않아. 각자 숨겨두었던 패가 모두 공개되었으니까. 루테란은 카제로스의 죽음을 스스로 희생하며 되살려냈고, 거짓된 질서의 군주는 자신의 권능을 다시 손에 넣었다. 그리고 마침내 네가 이곳에 돌아왔으니 지금부터 새롭게 시작될 것이다. 아크라시아와 페트라니아, 질서의 모든 것을 건 전쟁이. <laughs> 들리는 것 같지 않아? 죽음을 마주한 심연의 군주의 울부짖음이 말이야. <laughs>